안녕하세요. 사회복지직 공무원입니다. 이 표 인터넷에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인터넷에서는 빨간 글씨는 없을 것입니다. 검은 글씨만 이렇게 나와 있을 텐데요. 제가 오늘은 빨간 글씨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실제로 소득이 100만 원인 가구가 있으면 거기서 기초생활수급 신청할 때는 근로소득공제 30%를 해서 100만 원에 30%를 제외한 70만 원만을 소득 인정액으로 봐줍니다. 왜냐면 돈을 벌기 위해서는 투자하는 금액이 있기 때문에 밥값이라든지 교통비 이런 것을 30%로 봐요. 그래서 근로소득 30%를 공제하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서 의료급여는 제외입니다. 의료급여는 근로소득 30%를 공제하지 않습니다. 나머지 생계, 주거, 교육급여는 30%를 공제를 합니다. 그래서 이 검은 글씨 이거는 30%를 공제한 것이고, 그럼 이것을 공제하기 전에 원래 소득 100 생계급여 기준 3인 가구 기준 생계급여 125만 8,410원 이거는 30%를 공제한 거고, 이걸 공제하기 전인 179만 7,729원 이 소득을 버시면은 실제로는 3인 가구 기준 생계급여를 신청 가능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179만 7,729원에서 30%를 공제한 금액이 125만 8,410원 검은 글씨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빨간 글씨만큼 버셔도 신청 가능하십니다. 물론 이 근로소득 외에 다른 재산이 일체 없을 때, 자동차, 집, 예금, 적금, 주식 등등 아무것도 없을 때 신청 가능하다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참고하셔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